안녕하세요. 꿈퍼 꿈은 이루어집니다를 맡고 있는 꿈퍼 목사 최일도입니다. 가난하다는 이유로 학업을 포기하고 꿈조차 꾸지 못하는 해외 빈민촌 아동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한 달에 삼만 원이면 한 아이의 꿈을 키워주고 또 한 가정에 굶지 않도록 음식을 전달해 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캄보디아 다일공동체 진미정 선교사님이 일대일 아동 결연이 필요한 한 어린아이의 집을 방문하고 왔다고 하는데요. 짠 쩜롱을 만나고 왔다고 합니다. 먼저 우리 짠 쩜롱에게 캄보디아 말로 네, 일곱 마디 인사를 해보겠습니다. 쭈무리쏘 닝네 다일 반쭌내약 썸 군내약 그놈 스란내약 그놈 쏨 쫌뽀내약 피폭롭 더스로사트. 짠 쩜롱의 꿈퍼 서번 클라이저 까뻗 꿈퍼 꿈은 이루어진단다. 짠 쩜롱.
오늘은 짬 썸농 집에 왔습니다. 어, 짬 썸농 집의 아빠는 척추 종양으로 인해서 통증이 매우 심하다고 하십니다. 근데 지금 돈이 없어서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짬 썸농 두 형이 아빠가 하던 조개 장사를 하면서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짬 썸낭에 사는 동네는 모든 집들이 다 조개를 삶아서 파는 어, 그런 생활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온 동네가 물에 잠겨 있습니다. 집안에도 물이 들어와 있네요. 우기철이라 비가 많이 와서 동네가 다 물에 잠겼습니다. 여기는 배수시설이 잘 안 돼서 집집마다 다 이렇게 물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짬 쩜롱 집에 지금 들어왔는데 우기철이라 비가 많이 내려서 집 안으로 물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네요. 모든 살림들이 다 물에 지금 둥둥 떠다니고 있습니다. 짬 쩜롱 아빠는 어, 폐가 안 좋아서 숨 쉬는 것도 힘드시고 무릎 관절에 통증이 있으시다고 합니다. 또한 어, 척추 종양이 있어서 등 쪽이 통증이 심하다고 하십니다.
ជំងឺខ្ញុំវាតាមតាមពេទ្យគេឲ្យលទ្ធផលមកខ្ញុំ មានជំងឺសួតផងផងបន្តិចបន្តួចតែជំងឺសួតបញ្ហាទេអឺដាក់ដៃដាក់ជើងក៏មានហើយសំខាន់គឺបញ្ហាឆ្អឹងខ្នងរបស់ខ្ញុំនឹងកាលណាមេឃត្រជាក់លាក់ខ្យល់លាក់មកខ្ញុំមានការឈឺចាប់
조개를 소금에 절궜다가 지금 물에 씻고 있습니다. 조개를 무칠 양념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되게 뜨겁다고 합니다. 자, 삶아낸 조개를 이제 널어서 말립니다. 뜨겁지 않아요? 아우, 많이 뜨겁다고 합니다. 조개에 양념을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매운맛을 내고 또 한 가지는 순한 맛을 내는 양념을 하고 있습니다.
អត់យកសម្រាប់ទៅបោះចោល។ សូមជម្រាបសួរ ខ្ញុំឈ្មោះឈុកសុខន ខ្ញុំអាយុហាសិប ក្នុងក្រុមគ្រួសារខ្ញុំពិបាកខ្លាំងណាស់ ប្តីខ្ញុំក៏ឈឺ គ្មានលុយមើល ហើយក្នុងគ្រួសារខ្ញុំរកអីអត់បាន កូនខ្ញុំក៏អត់បានរៀន សូមឲ្យបងប្អូនទាំងអស់គ្នាជួយខ្ញុំផង ខ្ញុំពិបាកខ្លាំងណាស់ ផ្ទះក៏គ្មាននៅ អីក៏គ្មាននៅ ខ្ញុំពិបាកខ្លាំងណាស់ សូមឲ្យបងប្អូនទាំងអស់គ្នាជួយខ្ញុំផង ខ្ញុំសូមជម្រាបលា។
지금 준비된 조개를 가지고 이제 팔러 나갑니다.
드디어 첫 손님입니다. 이제 학교 앞에 와서 조개 장사를 시작합니다. 지금 시간이 한 시 반이 지났습니다. 어, 지금까지 밥을 먹지 못해서 빵을 사서 허기를 채우고 있습니다. 형이 아침 일찍부터 나와서 이렇게 조개를 팔고 있는데 세상을 보면 무슨 마음이 들어요?
អាណិតគាត់ព្រោះអីគាត់ខំមកពីឆ្ងាយដើម្បីមកលេងនឹងខ្ញុំ
학생 손님이 왔습니다. 아, 이렇게 조개를 하루 종일 팔면 얼마 정도 돼요? 이십 불. 아, 그러면은 이십 불에서 어, 조개 사고 또 양념값하고 빼고 나면 얼마 정도 남을까요? 아, 칠 점 오 불. 아, 하루 종일 이렇게 팔아가지고 칠 점 오 불이 남는 거군요. 이제 장사를 끝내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짬 썸롱이 형을 도와주기 위해서 나와서 함께 리어카를 끌고 갑니다. 어, 우리 친구는 어, 좋아하는 게 뭐예요?
ពេលទំនេរខ្ញុំចូលចិត្តលេងបាល់
축구를 좋아해요.
네.
그러면 우리 친구 어, 커서 뭐가 되고 싶어요?
ចង់ក្លាយជាទាហាន
군인이 되고 싶어요?
군인, 예.
오, 좋아요.
ខ្ញុំខ្ញុំឈ្មោះច័ន្ទសំរងធំឡើងខ្ញុំចង់ធ្វើទាហានដើម្បីរកលុយឲ្យបានច្រើនជួយប៉ាម៉ាក់របស់ខ្ញុំ។
짠 쩜롱의 집안까지 비가 가득 고여서 생활하기가 아주 무척 힘든 모습을 함께 보았습니다. 당장 비 피해로 어려움을 겪고 있고 하루하루 힘든 상황인데요. 아버지가 척추 종양으로 판정받았지만 수술조차 못하고 조개 장사까지 할 수가 없어서 생계가 위태롭다고 합니다. 모두 네 명의 자녀 중에 짬 쫑롱이 막내인데요. 형이 아버지를 대신해서 조개 장사를 하고 있고 어머니도 야채 장사를 하고 있지만 하루 이 삼천 원 벌이, 사천 원 벌이 이것 가지고는 여섯 가족의 생계가 너무 힘들다고 합니다. 일대일 아동결연으로 우리 짬 쩜롱의 가족들에게 희망을 전해 주십시오. 아버지의 척추 종양 수술도 잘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고요. 비 피해로 힘든 이 가족, 네, 그 상황이 좀 호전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기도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짬 쩜롱 꿈퍼 소번 끄라이쩌 까뻗 꿈퍼 꿈은 이루어진단다. 짠 쩜롱.